Thank you for calling A Group. How can I help you? Hi, this is Irene from B Group. May I speak to Jason in accounting department? Could you tell me what's about? Yes, it's about an invoice. Okay, one moment please. I'm sorry to keep you waiting. He's not in right now. Do you know what time he'll be back? Not sure, but at any moment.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No, let me call him back in two hours. Thank you. All right. Have a good day. hello everyone 3 minutes english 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어, 여러분, 앞서 나온 대화 내용 한 번에 다 이해하셨다면 오늘 수업 패스하셔도 될것 같은데요. 비즈니스에서 쓸수 있는 전화 통화 내용으로 담아봤어요 어, 전화 당사자가 자리에 있었나요? 없었나요? 잘 모르시겠다면 오늘 수업도 즐겁고 신나게 같이 가 볼게요. let's go. Thank you for calling A Group. How can I help you? Hi, this is Irene from B Group. May I speak to Jason in accounting department? 자, 여러분, 띠링띠링하고 전화 올려서 받았습니다. Thank you for calling A group. A group에 전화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받고 있어요. 어, 선생님, 여보세요? 하고 받는 거 아니에요? 왜 받자마자 감사합니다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여보세요? 할 때는 hello, hi, this is 누구누구, 이렇게 신분을 바, 밝히시면서 받으시는 게 보편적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전화 받으시는 그 당사자분이 전화를 받는 일을 하시거나 서비스 직종에서 이 전화를 이제 연결해 주시는 분 그런 분들은 우리가 보통 어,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입니다 이렇게 받으시잖아요 그거랑 같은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Thank you for calling A group A 그룹인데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뒷문장에 바로 How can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바로 서비스 직종분들이 하시는 그 멘트가 나오죠 How can I help you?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신분을 밝혀야 되겠죠. 뭐, hi, hello, this is Irene. 자, 자신의 신분을 밝힐 때 전화로, this is, this is 라고 문장 말씀하실 거예요. This is who? This is Irene. This is Jason. This is Kelly. 이런 식으로 이름 앞에 This is 저는요 누구 누구인데요라고 설명 먼저 하시면서 들어가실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에는 당사자한테 전화를 한게 아니라 누군가로 연결을 시켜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May I speak to? May I speak to 누구 누구 전화 연결해 주실 수 있나요? 누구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May I speak to Jason? 이렇게 물어봤어요. May I speak to? To Jason. 근데 그 Jason이 누구냐면 Accounting Department에 있는 Jason을 바꿔달래요 Accounting 하면 여러분 회계, 회계 업무를 보시는 분들 Department가 그 회사 내에서의 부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ccounting Department에 있는 Jason May I speak to? 전화 바꿔주실 수 있으신가요? j a s 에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Could you tell me what's about? Yes, it's about an invoice. Oh, okay. One moment, please. 자, 여러분, 제이슨한테 전화 연결 좀해 주세요라고 물어봤더니 어, 이 친구가 뭐 회사 규칙인지 뭔지 그 제이슨한테 전화 연결을 해줄때 뭐에 관해서라고 전달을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묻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서 전화한 건지 알수 있을까요? 말해 주실 수 있나요? 하고 아주 정중하게 묻고 있는데요. 여기서 쓰인 표현 Could you tell me? Could you tell me what's about? 말해 주실 수 있어요. What is about? 뭐에 관한 건지. 아주 정중한 표현이에요. 다시 한번. Could you tell me what's about? 뭐에 관한 거예요?라고 물었습니다. Oh, sure, yes. Oh, 물론 알려드리게 알려드릴게요. It's about an invoice. 인보이스에 관한 거래요. 인보이스하면 거래하는 그 거래 송장 같은 걸 얘기하죠. 인보이스에 관한 거예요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 그러면 one moment, please. One moment, please. 잠깐만 기다려주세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I'm sorry to keep you waiting, but he's not in right now. Do you know what time he'll be back? 자 여기서 용건까지 전달을 해서 One moment please 기다려봐 연결해줄게 하고 두두두두두 신호는 갑니다. 턱컥 하고 받았는데 또 제이슨이 아니에요. 그녀가 받아서 하는 말 I'm sorry 미안해 미안한데 뭐가 To keep you waiting 자 여기서 여러분 keep 하면 계속하게 하다 뭐를? waiting. 기다리게 하는 걸 계속하게 해서 미안해. 무슨 뜻이에요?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라는 멘트죠. I'm sorry to keep you waiting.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미안하냐? But, 근데, he's not in right now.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in 하면 안에라는 뜻을 해석하시는데 그대로 자리에 있다, 없다 라고 in을 씁니다. 그래서 in, or out 있거나 없거나라고 하실 때요 in out 쓰시면 되는데요. He's not in 없대요, right now 지금 자리에 없어서 전화 받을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아나 어, 메시지 전달할 거 있는데 아 어, 전화 통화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는데 언제 오는지 아세요?라고 묻습니다. Do you know what time he'll be back? 언제 돌아오는지 아십니까? Do you know what time he'll be back? 하고 묻고 있어요. Not sure, but at any moment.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No, let me call him back in two hours. Thank you. Alright, have a good day. 자, 그는 자리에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죠. He's not here. In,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통화를 못했어요 언제 돌아올까요? 라는 질문에 대답하고 있습니다 Not sure 확실하지 않아요 I am not sure 여기서 I am 조동사뺀거 생략한 거예요 Not sure 확실하진 않은데요 At any moment 이 표현 볼게요 At any moment 자, a s 는요 시간 앞에 쓰인 시간 전치사라고 생각하시고요 Any moment 하면 길게 느껴지세요 짧게 느껴지세요 자, 짧은 곧이라는 뜻이에요. soon 이랑 같은 뜻으로요. any moment 하면 금방 올 거예요. 어느 생, 어느 생가, 어느 순간, 어느 때라도 금방 올 거예요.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at any moment. 이렇게. So, not sure at any moment. 어, 금방 오긴 할 건데 확실하진 않아요. 라고 주어동사 생략하면서 문장 쓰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너 통화 못 했으니까 메시지라도 남길래 라고 묻습니다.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Would you like to? 우리 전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Would you like to 하면 뭐뭐 할래, 뭐뭐 하고 싶어라고 묻는 표현이라고 정중하게. Would you like to leave? 남겨두다. 뭐를 message? 메시지 남겨둘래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다시 한번. Would you like to leave a message? 자 물었어요. 근데 메시지 남긴대요, 안 남긴대요? 안 남긴다고 합니다. No 라고 얘기했고요. 자, 여기서 또 표현 Let me call him back. Let me call him back in two hours. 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Let me. 옛날에 Let 동영상 제전 동영상에 있는데요. Let 하면 뭐뭐 하게 내버려 두다, 뭐뭐 하게 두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게 두다 라고 얘기하면 좀 이상할 수 있으니까 I will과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et me 하면 나뭐뭐할 라고 간단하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let me call him 그에게 전화하게 내버려둬 보다는 그에게 전화할게 라고 간단하게 해석하세요 let me call him back 금방 다시 전화하지 언제? in 2 hours 2시간 뒤에 이것도 전체사 나왔었죠? in 하면 뭐뭐 후에 뒤에 라는 뜻으로 in 2 hours 2시간 뒤에 전화할게 내가 전화할게 라고 메시지는 남기지 않았습니다. 땡큐 하고 끝났고요. 여기서도 alright 그래 그럼 그렇게 해. Have a g 좋은 하루 보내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줬네요. 자 오늘 이렇게 짧게 전화 통화 내용 비즈니스에서 다룰 만한 주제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어 여러분 전화 통화 할때 이렇게. 제스처를 하면 옛날 사람이라고 해요. 저는 이거 찍을 때도 아무리 이렇게 하려고 해도 도저히 어울리지가 않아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자 옛날 사람 같이 손 들면서 자 오늘 이렇게 대화문 수업을 들으실 때는요. 꼭 다시 앞으로 가셔서 소리 줄이셔가지고 직접 그 대사 따라해 보시는 연습해 보시는 리뷰 타임 꼭 필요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Bye, see you later.